반갑습니다. 3월 18일 화요일 이른 아침 키울 인사 올립니다. 자, 꽃샘추위로 조금 쌀쌀한 그런 날씨입니다. 자, 또 건강에 유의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오늘 저는 6개체의 신상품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아주 무늬 때깔도 예쁘고 건강한 신문 전진 2초, 중투와 황태자 전진 1초, 송정 전진 3초, 자, 한엽백 중투 제왕 전진 2초, 또 다른 에이스입니다. 무명품 입변 백서호반 전진 2초, 자, 상작 원판 중투와 무삼국 무지 전진 5초. 자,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 전진 2초 개체입니다. 자, 전남산지로 이 달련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 한국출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찬사와 사랑을 받고 있는 개체. 자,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개체로 녹황의 색대비가 좋습니다. 자, 입장수가 5장, 6장입니다. 네. 자, 보시다시피 아주 무늬 발색도 예쁜 신문 전진 2초, 16에 0.9, 14에 0.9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신문 건강한 전진 2초 개체. 자, 뿌리 가닥수 많고 벌브 탱글하고 좋습니다. 네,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신문 전진 2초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화 황태자입니다. 자, 전남 함평산지로 장상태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자, 등록 당시 편호에서 발전한 극황색 중투호로 잎은 광엽의 중수엽, 자, 아주 진청의 그러니까 녹녹색 모자를 깊게 쓰고 있는 중합성의 황중투였습니다. 자, 난초의 초세가 좋고 녹각무늬의 극황색 색대비가 아주 일품인 개체로, 또 여기서도 아주 멋진 또 중투화가 하염과 색감이 좋은 것이 개화되어서 한때 수천만 원에 거래되었던 이름도 럭셔리한 황태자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입장수 5장에 정말 발색도 예쁘고 빠당빠당하게 힘있게 잘 서 있습니다. 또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멋진 난초로 지금 자 보여주시죠. 황태자입니다. 전진 1촉이고요. 길이는 19에 이 폭이 1cm 나오고 있는 아주 멋진 개체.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황태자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뿌리 건강한 세 가닥입니다. 자, 병증 없이 굵은 개체이고요. 자, 다소 짧아서 이 뿌리 활착과 분내 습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수태로 살짝 밀어 넣어 놓았습니다. 자, 이쪽에 오른쪽에 그리고 또 이쪽에 뿌리를 또 보시면은 뭐 잘리거나 그러지 않고 뿌리 상태가 건강합니다. 다 뻗어 있고요. 네. 자마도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 전진 1촉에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황태자가 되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산지 조성훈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사랑받고 있는 난초죠. 최근에 입실 선호도 맨 선두에 있는 송정입니다. 자, 가격도 많이 올라 있고요. 자, 등재 상품은 전진 1촉에서 양신화 받은 개체로 모촉은 12에 0.6, 전진은 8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모촉도 무늬 때깔이 예쁘고 전진 양신화 극항발색으로 색감도 아주 예쁜 개체입니다. 뿌리 건강하고 상태 좋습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촉의 송정입니다. 자, 뿌리 상태 깔끔하고 좋고요. 밑자리 좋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고 포이 속에도 자마. 자, 전진 1촉에서 양신화 받은 송정입니다. 전체 뿌리 건강하고 가닥수 많고 좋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환엽 백중투 제왕입니다. 자, 전남 산지로 이 산반성이 강한 환엽 백중투를 일본 상인이 산채인에게 고가에 매입해 가서 일본 난계의 제왕으로 명명되고 우리 난계에도 제왕으로 알려져 있는 개체입니다. 자, 중투계의 제왕으로서 자, 환엽 백중투인데 보시다시피 환엽변에 아주 멋지게 지금 이 백중투가 들어 있습니다. 자, 변이 굉장히 넓고요. 색감도 예쁘고 신화가 조금 못 미치게 나왔지만은 전반적으로 둘 다 건강합니다. 모촉에도 지금 신화가 잘 달려가고 전진의 자마가 보니까 양자마네요. 뿌리 좋고요. 네. 자, 길이 11에 1.1, 전진은 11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입장수 6장에 아주 화려한 제왕. 자, 세력이 형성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주 멋지게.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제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여러 가닥으로 건강하고 모촉에도 이렇게 신화가 잘 달려서 뿌리 내리고 있고요. 자, 전진촉에도 밑자리 좋게 자마가 또록하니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환엽 백중투 제왕입니다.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개체입니다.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제왕. 네, 이번에 아주 우수 종자를 소개 올립니다. 자, 구미 쪽 산지고요. 네, 입변 백서호반 개체입니다. 자, 까닥지성 엽성에 이렇게 잎장 전체에 걸쳐서 백서호반 무늬가 단절반 형태로 아주 잘 들어있어서 색대입도 좋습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 또 이 양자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개체예요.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13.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촉 개체로 아주 종자성이 좋은 개체예요. 뿌리 건강하고 양자마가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자, 선천성으로 무늬가 잘 들어있는 입변, 자, 백서호반 개체입니다. 아주 멋진 그리고 우수종자입니다. 자, 자마가 지금 왼쪽에 양자마네요. 이렇게 왼쪽에 큰 놈 하나, 오른쪽에 좀 작은 놈 하나, 이렇게 멋진 입변 백서호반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제주 산지로 원판 중투화가 피는 무삼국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무지촉이지만은 상작으로 전진 5촉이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워낙 또 고가품 단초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지촉도 꾸준히 거래되고 있는 무삼국 원판 중투와 무지 37에 1cm 나오는 아주 상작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뿌리 전체 건강하고 세력 좋은 무삼국 무지 전진 5촉 개체입니다. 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키울난카페에 관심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네. 자, 6개체 업로드합니다.